저는 이런 얘기가 도는지도 솔직히 잘 몰랐었는데 제가 친중 정치인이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적국에만 해당되는 간첩법 조항을 외국, 그러니까 중국까지 포함하는 거죠. 그 조항을 바꿔야 한다고 제일 처음 얘기하고 끝까지 밀어붙인 게 누굽니까? 영주권자의 영주권 부여 요건을 훨씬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한 게 누구였습니까? 지금 외국인에게 지방 투표권을 주고 있죠? 그 투표 요건에 대해서 상호주의를 강화하자고 주장한 게 누구였습니까? 그냥 얘는 친중이래 이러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그걸 믿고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정치가 혼탁해지고 민주주의가 제대로 돌아가지가 않습니다. 저는 이제부터 앞으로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주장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반박하겠습니다. 저한테 궁금하면 물어보라고 하십시오. 제가 답하겠습니다.